새 노래 곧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내 입에 두셨으니 많은 사람이 보고 두려워하여 여호와를 의지하리로다. 아멘. 우리의 기쁨이 되시며 우리의 찬송이 되시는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며 우리의 찬송을 기쁨으로 받으시는 아버지 하나님, 지난밤도 은혜 가운데 우리를 지켜주시고 쉼과 단잠을 허락하여 주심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 아침을 베풀어 주시고 주 안에서 말씀으로 시작하게 하심 감사합니다. 오늘도 부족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며 지켜주시옵소서. 용기를 주시고 담대함을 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소원함으로 순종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출애굽기 19장 1절부터 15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한 지 3개월이 되던 날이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1절에 보면 사실 그 광야라는 곳에서는 몇 시간도 하루도 버티기 어려운데 3개월이 됐다는 것은 짧다고 하면 짧을 수도 있지만 그 혹독한 환경 가운데 3개월이라는 것은 매우 긴 기간이죠. 한두 명이 아니고 수백만 명에 이르는 사람들이 3개월 동안 먹고 자고 또 생활하고 또 맹수와 더위와 추위와 그런 가운데에서 안전하게 그들이 있다는 것은 그 자체만으로도 하나님의 은혜요, 사람의 힘으로 할 수 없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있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 3개월 동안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이 살아왔을까요? 바로 어디로 가야 될지, 광야는 길이 없습니다. 그런데 어디로 가야 될지를 어떻게 인도하셨어요? 바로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인도를 하셨습니다. 어떻게 먹이셨을까요? 하늘에서 이슬과 같이 만나를 내리셔서 만나로서 부족함이 없게 먹게 하셨습니다. 또한 이제 2절에 보면 거기에 그들이 르비딤을 떠나 시내 광야에 이르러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르비딤은 어떤 곳이었냐면 그들이 그 르비딤에 도착했을 때 물이 없는 거예요. 물이 없어가지고 아우성이었어요.
이 하루를 물 못 마시고 이틀을 못 마시고 3일을 못 마시면 어떻게 되겠어요? 사람들이 탈진하고 이제 그 뜨거운 그 열기 가운데에서 이 아우성일 때 하나님께서 물을 주셨는데 어떻게 주셨냐? 반석에서 물이 나오게 하셨어요. 그 반석은 누구를 상징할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해요. 예수님을 통하여서 바로 우리에게 생수, 구원과 은혜와 복과 기도의 응답이 있는 것을 여러분이 알기를 바랍니다. 근데 이 르비딤에서는 이 반석에서 물을 내심으로 그들을 생존하게 하고 다시 살게 하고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마시게 하고 우리를 먹이시는 분이라는 것을 깨닫게 하셨죠. 그리고 르비딤에서 또 어떤 일이 있었냐? 공격을 받습니다. 누구의 공격을 받냐? 아말렉 족속의 공격을 받아요. 그런데 그곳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이기게 해요. 모세가 손을 들면 이 이스라엘 백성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기도의 손을 내리면 이스라엘 백성이 자꾸 밀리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 가운데에서 바로 하나님이 그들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은혜로 이기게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로 먹고 길을 찾고 보호받고 승리해서 오늘 드디어 이 시내산까지 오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 지금까지 지내온 것, 그 찬송이 있죠. 그래서 우리도 한 해, 지금 5월 달이죠. 5월 달까지 이 2021년 돌이켜보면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있어요. 하나님의 지켜주심이 있어요. 여러 가지 상황 가운데 개인과 몸과 마음을, 그리고 가정을, 그리고 건강을, 그리고 우리의 어떤 사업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신 것이다. 이스라엘 백성이 스스로 생존한 것이 아니라, 자기의 능력으로 살아남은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지키심과 채우심으로 살아왔듯이 여러분과 저도 오늘 이 자리에 있을 수 있고 오늘 살아갈 수 있는 건 무엇일까요? 바로 반석에서 물을 주시는 것처럼 우리의 이 갈증을 해소시켜 주셨고, 만나를 내리셔서 먹이신 것처럼 필요를 채우시고, 또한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인도하시듯이 우리의 갈 길과 소망을 갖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깨닫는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제 이들이 어디에 당도했습니까? 시내 광야에 당도를 했죠. 이곳은 왜 시내 광야라고 했을까요? 바로 그곳에 시내산이 있는 거예요. 시내산이. 그런데 이 시내산은 어떤 곳일까요?
모세가 부름받은 곳이에요. 그 떨기나무 앞에서 모세를 하나님이 택하시고 부르셨죠. 그리고 이 40년 동안 광야에서 양을 치던 이 모세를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부르셔서 너를 내가 애굽으로 보내겠다. 애굽으로 보내서 그곳에서 내 백성들을 이끌어내게 할 것이다. 당시만 해도 모세가 어찌 그런 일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모세가 당연히 뭐라고 이야기해요? 내가 어찌 그 일을 할 수 있겠나이까? 보낼 만한 사람을 보내세요. 하나님 실수하시는 겁니다. 그렇게 말을 하자 바로 하나님이 뭐라고 이야기하셔요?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여러분, 아무리 연약한 자라도 바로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거기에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거기에 길이 열리고 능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어떻습니까? 그때에 이 모세에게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 모세를 떨기나무 앞에서 부를 뿐만 아니라 네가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어서 이곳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와 함께 나를 찬양하고 예배할 것이다. 하나님이 약속을 해주셔요. 선포해 주셔요. 그러나 모세가 봤을 때는 가능하지 않은 일이에요. 그게 어찌 이루어질 수 있을까? 응? 지금 노예로 붙잡혀 있는 그 애굽에서, 그 강력한 나라에서 누가 이스라엘 백성을 꺼낼 수 있다는 말일까? 그리고 이 광야를 통과해서 어찌 그 수많은 사람, 어린이도 있고 노인도 있고 그러는데 그 사람들을 이끌어서 이곳으로 데려올 수 있단 말인가? 아마 100% 믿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제 드디어 그곳에 온 거예요. 모세가 다시 시내산을 오르면서 얼마나 감회가 새로웠을까요? 그리고 어떤 마음을 가졌을까요? 하나님은 참으로 능력의 하나님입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입니다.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입니다. 말씀을 선포하신 대로 이루신 하나님입니다. 이것을 깨닫고 고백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제 이 모세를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다시 시내산으로 올라오게 하셔서 오늘 말씀하셔요. 오늘 말씀하신 내용, 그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이죠. 어떤 말씀을 하시나요? 자, 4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지금 하나님이 모세에게 하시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내가는 누굴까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 뭐라고 하십니까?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어떻게 행했나요? 10가지 재앙을 통하여서 애굽 사람들 강력한 무기를 가지고 있고 군대를 가지고 있고 바로 왕국을 가지고 있지만 그들의 힘으로 결코 막을 수 없도록 하나님이 그들을 징계하셨고 그들을 짓누르셨어요. 그리고 홍해를 통하여서 어떻게 했습니까? 홍해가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구원의 상징이지만 애굽에게는 무슨 상징이에요? 멸망의 상징이에요. 거기에서 이 홍해를 통과함으로 이스라엘 백성은 새로운 길이 열렸고 애굽과 완전한 결별이 되었다면 바로 이 홍해는 애굽 바로와 애굽에게는 어떻습니까? 거기에서 다 죽게 되는 그것을 이스라엘 백성들 모든 사람이 보았어요. 모든 사람이 홍해를 통과했을 뿐만 아니라 물속을 통과했죠. 그뿐만 아니라 애굽 군대와 바로가 죽어가는 것을 보았던 거예요. 곧 이제 하나님이 얼마나 능력이 있는 분이고 그리고 이 이스라엘 백성을 보호하시는가를 깨닫게 하신 것이죠. 하나님은 어떤 분일까요? 구원의 하나님이시에요. 오늘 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셨듯이 우리를 매일매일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죄에서, 우리의 좌절감에서, 우리의 이 상처 가운데에서 구원하시고 일으키시고 새 힘을 주시고 인도하심을 깨닫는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바로 또한 이제 이 하나님은 우리를 인도하셨고 또한 지키셨고 또한 채우셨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너희는 어떻게 하라? 자, 5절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곧 이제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셨고 이스라엘 백성을 택하셨고 구원하셨고 채우시고 먹이셨다. 그러므로 어떻게 하라? 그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라. 전능하신 하나님을, 그 말을 경청하라. 순종하라. 여러분, 성도란 어떤 사람일까요? 홍해의 구원을 경험한 사람입니다. 반석에서 나오는 물을, 우리가 만들어낼 수 없는 물을 마신 사람이에요. 뿐만 아니라 어떻습니까? 바로 이제는 그 하나님을 발견하고 하나님만 믿겠습니다. 하나님만 따르겠습니다. 결단하는 그 사람이 바로 건강한 믿음을 가진 성도예요.
그렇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에게는, 또한 하나님께 순종하는 자에게는 어떤 것을 약속하고 있냐. 자, 6절 같이 시작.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어떤 약속을 하고 있습니까? 너희는 내 소유가 된다. 무슨 말일까요? 소유가 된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여러분의 소유가 있죠. 예를 들어 차라고 해봅시다. 차, 자동차. 여러분 소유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이 다른 사람 차에다가 뭐 그 상처를 내든 우리가 뭐 그냥 쓱 지나갈 수 있죠. 그런데 여러분의 차에다가 누가 뭐 오물을 갖다 붓는다든지, 아니면 펑크를 낸다든지, 아니면 그 뭘 등을 깬다든지 유리창을 깬다든지 하면 어떻겠습니까? 가만히 있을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그게 무슨 일이요? 왜 그러시오? 그리고 살짝 스치기만 해도 아니면 무슨 사고가 났다든지 그러면 어때요? 변상을 요구하고 그러지 않겠습니까? 마찬가지예요. 내 소유가 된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하나님의 소유가 된다는 것은 하나님의 전능하심으로, 하나님의 지혜로우심으로, 하나님의 긍휼하심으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책임지신다는 의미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따르고 그리고 순종하는 자는 하나님이 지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보호하십니다. 채워주십니다. 차고 넘치도록 뿐만 아니라 제사장 나라가 되게 하겠다. 제사장 나라는 무엇입니까? 오늘 모세가 하나님을 대변하여서 이 애굽에 가서 하나님의 뜻을 선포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낸 것처럼 오늘 세상에서 빛으로 소금으로 살아가게 하겠다. 그리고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하겠다. 거룩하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자를 하나님은 거룩하게 하십니다. 정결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의 능력과 능력을 경험할 뿐만 아니라 능력을 나타내는 백성으로 삼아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또 하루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는데 오늘 살아가는 동안 오늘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이다. 구원의 하나님이다. 신실하신 하나님이다. 이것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전적으로 의탁하며 동행하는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내 소유다. 내가 너를 지킨다. 내가 너를 보호한다.
그 하나님의 손길 가운데에서 오늘도 승리하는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 아침을 베풀어 주시고 저희들을 불러 기도하는 자로 세워 주신 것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다시 한번 믿음을 갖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디어 출애굽 3개월째 되는 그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다시 돌아보고 또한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돌아보게 하신 것처럼 하나님 올해 이제 우리를 어떻게 인도하셨는가를 다시 돌이키는 저희들 되기 원합니다. 반석에서 물을 주셨고 또한 하늘에서 만나를 내리셨고 또한 하나님의 능력으로 홍해를 건너게 하시며 아말렉 전투에서 승리케 하신 것처럼 우리를 또한 그렇게 지켜주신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께 온전히 헌신하고 또한 믿고 따르고 순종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너는 내 것이라 선포하신 그 하나님의 선포를 믿으며 이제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음을 늘 누리며 기뻐하며 즐거워하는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환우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연약한 부분을 만져주시고 치료하시고 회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암의 질병이 떠나가게 하시고 모든 연약함이 치유되게 하여 주시고 깨끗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군 입대한 또한 청년을 기억하여 주시고 안전과 건강을 지켜주시며 그곳에서 건강하게 모든 일정 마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30일 날 하나님 이제 직분자 선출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기도로 준비하게 하시고 모든 후보자들이 사모함과 헌신의 마음으로 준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악한 마귀 사탄 틈타지 못하게 하여 주시고 성령 충만한 은혜의 잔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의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찾는 그러한 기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새벽을 깨우며 함께한 성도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만나를 내리시듯이 은혜를 내려주시고 반석에서 물을 주시듯이 기적의 역사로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 주시옵소서. 기도의 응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삶의 현장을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 안전과 건강을 지켜주시고 안전운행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한 하나님 해외 곳곳에서 수고하며 쓰는 모든 선교사들도 건강으로 안전으로 지켜주시옵소서. 또한 해외에 군의 육지에 있는 가족들, 자녀들, 성도들을 기억하여 주시사 하나님의 강한 손 펴신 팔로 붙잡아 주시사 하나님 오늘 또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풍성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 인도하심의 역사가 오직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기억하며 이제는 하나님께 온전히 나를 드려 하나님의 소유됨을 자랑하고 기뻐하고 증언하기로 결단하는 한 사람 한 사람 머리 위에, 가정 위에, 일터 위에, 사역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